네, 이경입니다. 혹시 그 공기가 또 몇 가지는 나오지만은 벨 통해서는 또 안 나온다고 할 것 같아 가지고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벨 앞에다가 이 플라스틱 비닐백을 넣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이게 음파가 갇힌 겁니까? 벨까지도 다 나오죠. 공기가 다 들어간 공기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혹시 또 나중에 또 다른 말 할 것 같아 가지고 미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 같이 한번 올리겠습니다.